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며칠간 극성을 부렸던 미세먼지는 화요일 비가 오면서 나아지겠습니다. 전국에 오 밀리미터 내외로 비 소식이 있는데요. 적은 양이지만 출조하셔서는 갯바위나 방파제가 미끄러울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또 제주도 해상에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습니다. 전반적인 바다낚시 지수는 나쁨 지수를 보이는 곳도 있긴 하지만 대체적으로 좋음에서 보통 지수를 보이며 출조 나서기 무난하겠습니다. 다만 대조기가 한창 진행 중이라 만조시 물이 높게 차오른다는 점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서해안은 화요일까지 대조기로 인해 만조시 바닷물의 높이가 높겠습니다. 일부 저지대에서는 침수 가능성도 있어서 낚시하실 때 안전에 각별히 유의하시고요. 전반적으로 물결은 낮게 일겠고 바람도 무난한 정도로 불겠습니다. 남해안도 어디로든 출조 가능하겠습니다. 좋음 지수를 보이는 신지도에서 바람이 약간 강하겠고요. 감성돔 시즌이 한창 진행 중이죠. 물때도 감성돔과 굉장히 잘 맞겠습니다. 갯바위 지형을 관찰하면서 갯강구가 유난히 많은 곳에 감성돔과 농어가 머물 가능성이 크니 자리 잡는 데 참고하시고요. 크릴새우 미끼는 필수지만 똘장개나 갯고등 등 현장 미끼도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면 좋은 조과를 올리실 수 있겠습니다. 반면 동해안은 파도가 조금 높게 일겠습니다. 일 미터 내외로 약간 거칠겠고요. 그나마 좋음 지수를 보이는 울산에서는 물결과 바람 모두 잔잔해 출조 가능하겠습니다. 끝으로 제주 해안 보겠습니다. 제주시와 성산포에서는 오전에 만조시 침수 가능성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수온은 이십 도 안팎으로 다양한 어종이 활동할 수 있겠습니다. 물때는 뱅에돔과 돌돔, 감성돔 등 돔 종류와 잘 맞겠습니다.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